조희대가 판사들 옆에 따라다니면서 기록 들고 서 있게 빨리 해, 빨리 해, 빨리 해 이러고 있으면 우리는 그 사이에 법원조직법 개정안을 준비해가지고 대법관 숫자를 100명으로 늘려도 되고 1000명으로 늘려도 돼.
네네. 네.
대법관 숫자를 늘려가지고 이거는 <laughs> 헌법재판소가 있는 독일에 대법관 숫자가 300명이 넘어.
아, 그럼 걔네를 소수 의견으로 만들어. 웃기다니까. 아,
실제로 미국의 루즈벨트 대통령 있잖아요.
네.
제일 존경받는 대통령이잖아. 대통령 4번을 했다 그러고.
어.
그 사람이 뉴딜 정책으로 유명하잖아요.
네네.
그 뉴딜 정책이라는 게 공황으로 망가진 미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한 정책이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그거를 관련해서 법안을 대통령이 계속 내는데 그거를 사회주의 법안이라고 연방 대법원이, 미국은 대법원이 헌재 기능을 하거든요.
네.
연방 대법원이 다 위헌 판결을 했어요. 계속 18번인가를 연속적으로 했어.
어. 어.
그러니까 빡칠 거 아니야, 대통령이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루즈벨트 대통령이 어떻게 했냐면, 야, 너네 지금 9명이 하는데 내 30명으로 늘릴 거야.
오.
그래갖고 내가 21명 내가 꽂을 거야, 대법관을. 실제로 그렇게 했다니까.
어.
그렇게 발표를 했어. 그러니까 연방 대법원장이야 대법관이 잠깐만 참아달라.
어.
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대. 그 다음부터 위헌 판결이 싹 없어졌어.
아. 와.
아이 그래서.
실제로 그렇게 했다고.